자, 오늘은 파워워시 시뮬레이터라고 이거 십이월 월간 게임이죠. 이거 한번 해볼 건데 이게 은근히 좀 갓겜이라는 평가가 있어요. 평가가 있어가지고 조금 한번 우리 마음을 깨끗하게 씻겨보러 가봅시다. 일단 커리어 모드에서 뭐 밴 청소하기 가보자고요. 직관적이네요. 그냥 딱 커리어 모드 딱 눌러서 들어가면 되는 거. 아주 직관적이라서 편합니다. 계속하기. 로딩 속도도 빠르고. 어우, 세척하면서 이게 확실히 패드로 에임 맞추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네. 각도 조절 같은 걸 하려고 하니까 조금 어느 정도 적응이 필요하긴 하겠네요. 씻겨나가는 느낌 기분 좋고요. 씻겨나가는 느낌 기분 좋고요. 척척척척. 앞에 이거, 이걸 뭐라고 하죠? 그릴이라고 하나요? 그릴 쪽도 깨끗하게 씻어주고 척척척. 내 차도 세차를 거의 잘 안 하지만 게임에서만큼은 또 이렇게 또 씻겨줘야 되겠죠? 하라면 해야지. 오, 이거 고압 세척 맛 아주 훌륭합니다. 척척척척. 어? 깨져버렸나? 전조등? 오, 여기 봐봐. 청소하고 나니까 번쩍번쩍 빛나네요. 차고가 번쩍번쩍 빛나는 게 보여. 트리거는 약간 있고, 이거 뭐냐, 진동은 따로 없습니다. 진동은 따로 없는 것 같은데 트리거는요, 트리거는. 자, 일단 꾸정물들을 슬쩍슬쩍 씻겨봅시다. 자, 일단 지금은 물로만 씻기고 있는데 나중에 되면 뭐가 있습니다. 오, 클리어 한 대는 이렇게 번쩍거리면서, 아까 보셨죠? 번쩍거리면서 클리어했다라는 표시를 보여주네요. 아까 전조등도 깨진 게 아니고 전조등 조금 클리어했다, 그거를 나타내주는 좀 그런 거였나봐. 이것도 물에 대한 그 양이 뭐 따로 있는 건 아니라 가지고 괜찮네. 오, 엘투 버튼으로 노즐 방향을 바꿀 수가 있어요. 이렇게는 세로, 이렇게 하면 가로. 그리고 세모 버튼, 세모 버튼으로 노즐을 교체를 할 수 있거든요. 십오 도 노즐이 있고 이십오 도 노즐, 사십 도 노즐이 있는데 이건 나중에 하면서 아이템들을 바꿀 수 있나 봐. 영 도 노즐은 뭘까? 영, 아! 이게 이제 그 물량인가 봐. 어, 그죠? 그리고 알쓰리면 앉을 수 있고, 세모, 세로로 착착착착. 오, 이런 거 좋네요. 자, 깨끗하게. 자, 앞에 쪽도 다 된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오, 점프해서 올라가서, 올라가서도 할 수 있고, 좋고, 그치? 아! 이렇게 세모 버튼을, 아니, 뭐냐, 십자 방향에서 오른쪽을 누르면 나옵니다. 이렇게 그 뭐냐, 아직까지 오염되어 있는 부분이 어딘지 나오니까 이거는 오염 부분을 바꿔가면서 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태블릿 열기 이렇게 해가지고 밴 청소하면서 어느 장소를 어느 정도 청소를 하면 이 정도 돈을 준다, 뭐 이런 건가 보네요. 오케이 맨. 아, 이거 협동 모드도 되는 것 같은데 일단 지금은 저는 혼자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싱글 플레이 위주로 한다라는 거 좀, 좀 참고해 주시길 바래요. 여기는 이제 구석구석은, 구석구석은 아무래도 영 도짜리로 해가지고 노려서 씻-, 씻어야 되겠죠? 영 도짜리로. 오케이. 노즐 싹 이렇게 해주면서 여기 이런 데 깨끗하게. 오케이. 깨끗하게. 깨끗하게 컨트롤하면서 계속해서 이렇게. 예, 미세 컨트롤이 필요해. 미세 컨트롤. 미세 컨트롤. 미세 컨트롤. 오케이. 윈드스크린 끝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끝냈고, 여기도 보면 더러운 부분은 미세한 것들은 미세하게 컨트롤 해주면서 깨끗, 깨끗하게. 오케이. 오, 내 마음이 씻겨져 나간 느낌이야. 오, 이걸 보니까 내 차도 세차하려고 싶어져. 어. 아, 이거 장비를 또 들어가지고 놓을 수 있고, 내려놔. 내려놓고 저걸 타고 올라가서 또 씻을 수가 있나봐. 바퀴는 십오 도 정도짜리로 뭐 싹 따로 싹 뿌려주면 되겠지. 타이어 청소 완료. 오케이, good job. 타이어 청소 완료가, 완료가 된 부분은 일단 그 뭐냐 완료가 된 부분은 더 이상 오염된 물질이 보이지 않네요. 자동으로 다 청소가 되는 걸로 나오네요. 여기도 보면 이렇게 해서 뿌려주다 보면 되겠죠. 청소가. hubcap 됐고 타이어 됐고, 그럼 타이어 더 이상 안, 안 나오죠. 옆에 쫙 뿌려주자고. 싹, 싹, 일단 쫙 뿌려면 싹 뿌려주고, 전체적으로 싹 뿌려주면서 색깔놀이 하듯이 샥, 샥, 샥. 와, 내 차도 진짜 세차해야 되는데 이거 큰일 났네. 샥, 오케이. 여기 문 쪽은 처리가 된 거고, 잠깐만. 영도시짜리 잡아가지고 오염된 구역 꾸준히 잘 보고 잘 청소해주고. 이게 확실히 그리고 컨트롤러다 보니까 그 뭐냐 에임 맞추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에임 맞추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그건 어느 정도 감안을 해가지고 좀 감도 조절 같은 거 자신한테 맞춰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됐고. 반대편 사이드, 반대편 사이드 이렇게 이렇게 됐죠? 좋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십오 도로 쫙 뿌려줍시다. 쑥쑥 쑥쑥 쑥쑥. 그냥 할 거 없이 그냥 생각 없이 하기 좋네요. 막 뭔가를 빡세게 한다기보다는 그냥 생각 없이 아 깨끗해진다, 아 마음이 평안해진다, 뭐 그런 느낌으로. 이게 무슨 힐링 게임 위주로 만든 게임은 아닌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힐링 게임 하듯이 깨끗해지는 걸 보면서 마음의 안식을 느껴보자고요. 이런 또 영도짜리, 영도짜리 컨트롤을 잘해야 되네. 이, 이거 컨트롤이 쉽지 않아서.
오케이, 됐고, 윈드 됐고. 여기 주변 주가 여기 뭐냐 옆에 딱 껴있는 이런 때들 때들 해야 되고. 차문 못 여냐? 차문 못 여나 봅니다. 올라가서 위쪽에 거를 정리합시다. 사십짜리로 쫙 싹 뿌려주고, 전체적으로 싹 뿌려주고 올라가서 사십짜리는 넓은 대신 약해서 찌든 데가 잘 안, 안 돼. 십오 정도짜리로. 확실히 구멍이 좁을수록 압력이 셀 테니까 좁은, 좁은 압력으로, 아, 높은 압력으로, 좁은 구멍으로 높은 압력으로 청소를 해주면 되겠죠. 꾸준히 이거 봐주고. 일단 저렇게 구석구석에 있는 거, 저런 건 나중에 영도시, 영도 노즐로 해줘야 되니까, 가장 좁은 걸로 해줘야 되니까 그 전에 보기 싫은 것들만 쫙 정리합시다. 근데 막 뭔가를 되게 능동적으로 플레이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게 좀 답답할 수도 있겠네요. 그러니까 뭐 게임을 하는 것 자체는 능동, 능동적이긴 한데, 근데 그냥 막 엄청 액션을 한다거나 그런 류의 게임 같지는 않고, 이제 세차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세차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게 세차한다는 느낌으로, 내, 내 차 세차한다는 느낌으로, 그런 느낌으로만 하는 게임이고. 근데 이거 씻겨져 나가는 건 기분 좋긴 하다. 내가 밟은 데는 또 어떻게 됐어? 내가 밟은 데는 또 뭐 그렇다고 다시 더러워지거나 그러진 않네. 하부 세차. 나중에 되면 막 하부 세차 같은 것도 있으려나? 됐고, 타이어. 타이어 됐고, 좋고. 아우, 시원해. 아우, 깨끗해. 브레이크 정도 청소 완료됐고, 아우, 시원해. 근데 사실 좀 오래 하다, 오래 하니까 손, 손목이 살짝 아파지는 느낌은 있지만 괜찮습니다. 게임하는데 그 정도야 참을 수 있죠. 오, 드디어 백면부가 보이고, 차체는 청소가 끝났어. 전체적인 차체는 깨끗하게 청소가 된 걸로 나오네요. 이제 트렁크 문, 뒷문을 보자고. 이거는 영도시로 청소해주면 됐고, 왼쪽 문 하나 끝났고, 이번에는 오른쪽 문 끝내버립시다.
오케이. 창문 청소 완료됐고, 문 청소 끝. 그리고 여기 밑에 하체 하부. 어, 깨끗해. 아, 차 깨끗해진 거 봐. 아, 마, 마음 좋아. 이제 할 일은 범퍼랑 hubcap이랑 타이어. 범퍼 두 개만 하면 되네. 이거 여기까지 하고 남은 건 범퍼 두 개. 야, 범퍼 깨끗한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오케이, 범퍼 앞, 앞 범퍼까지만 하면 끝나겠죠, 이 차. 야, 차 깨끗해진 거 봐. 와, 번쩍번쩍거려. 장난 없어. 씨. 아이고. 됐네요. 이렇게 해서 밴 하나는 청소를 끝냈습니다. 아, 좋은데요? 자, 다음 작업. 야, 이렇게 더러웠던 차를 고압 세차를 끝내서 아주 깨끗하게 백 퍼센트로 청소를 했습니다. 이번에는 뒷마당 청소하기. 이게 차량 청소만 하는 게 아닌가 봐. 파워 워시니까 이제 집 같은 것도 청소를 하나 본데 이번에 뒷마당 청소까지 가봅시다. 버킹엄 월러 스트리트 이백십삼 번지 Let's get it. 백오십 달러에 이제 착수금이 시작되나 보네요. 가보자. 작업 시작하기. 야, 여기는 너무 마당이 답이 없잖아. 이건 지금. 어? 너무 더러운 거 아니야? 이거? 지금 청소 좀 하고 살아야지. 이거 좀 심하잖아. 아니, 이건 좀 오래된 집인가? 방치되어 있던 그런 집인가 봐요. 방치되어 있다가 이번에 누가 이사를 해가지고 이렇게 개집 문 청소 끝났고 전체적으로 개집을 끝내야지. 이건 옮겨놔. 오케이. 이 정도 뭐 개집은 뭐 끝난 것 같네요. 개집은 끝난 것 같고 여기는 쫙 물이 뿌려야 되니까 사십짜리로 쫙, 쫙. 사십짜리는 너무 약한데? 이십오짜리. 이십오짜리로 쫙 물 뿌리면서. 아, 근데 진짜 기분은 좋네. 앞으로 쭉 가면 앞으로 가 촥촥 똑바로 가 촥촥 뒤도 돌아보지 말고 가 촥. 좋아. 그래서 앞으로 쭉쭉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오, 기분 좋아. 그리고 쭉쭉쭉쭉쭉쭉쭉. 진짜 진짜 개판집이었네. 개판집. 집 관리를 이렇게 안 한다고? 아무리 그래도 너무 안 하는 거 아니야? 저건 좀 이따가 물은 이렇게. 저런 것들은 못 보게, 못 보겠어. 아! 이거 조준을 딱 맞춰놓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그냥 앞으로만 가면 딱 그 조준점 그대로 맞춰서 가네요. 굳이 계속해서 움직일 필요 없고 딱 맞춰놓고 그냥 쭉 가면 그냥 그대로 그대로 가니까 너무 부담 없이. 이거 청소 하나 하는데 시간 엄청 오래 걸리겠는데? 이제야 육 퍼센트 청소했어. 이제야. 이거 청소하는데 삼십, 삼십사 년 걸리겠는데? 그러면 최대한 빨리 가봅시다. 야야야야야야야야. 진짜 딱 게임이 딱 그런 느낌이야. 정할 거 없을 때, 정할 거 없을 때 그냥 생각 없이 청소하는 거. 그냥 생각 없이 청소하기 딱 좋네요. 아, 근데 나도 모르게 이거 그냥, 그냥 멍 때리면서 입 벌리고 게임하고 있네요. 아, 그리고 십자키 왼쪽 거 있잖아. 십자키 왼쪽 거 누르면 자동 분사야. 그러면 알투 안 눌러도 됩니다. 십자키 왼쪽 거 누르면 자동 분사라서 알투키 안 누르고 그냥 하, 하실 수 있어요. 편합니다. 그렇게 하시는 게 더 편하겠네요. 이거 지금 알투키 안 눌러도 되니까 십자키 왼쪽 거 누르시면 자동 분사예요. 어. 가장 중요한 건 눈에 보이는 것부터. 눈에 보이는 것부터 가장 먼저. 아! 아, 개빡친다. 에러가 떴습니다. 되게 열심히 했는데. 아. 자, 여러분 일단 그럼 오늘 맛보기는 여기까지만 레스큐를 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조심하세요. 이거 버그가 있으니까 튕길 수도 있어. 한창 열심히 청소하다가 튕길 수도 있다라는 건 조금 조심하는 게 좋겠네요. 근데 과연 저장이 되었을까? 그건 확인을 해야겠지. 그래도 조금 다행인 건 아까 상태가 좀 저장이 됐어요. 오, 그나마 다행인 게 오토, 오토 저장 시스템이 잘 되어 있어가지고 아까 상태가 잘 저장이 되어 있네요. 아무튼 여러분 이게 게임 자체가 이거는 이제 어떤 식이냐면 계속 눈에 보이는 것들 다 씻겨나가는 뭐 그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이거는 커리어 모드고, 그럼 일단 커리어 모드 말고 다른 거 한번 가봅시다. 맨 첫 번째 거는 커리어 모드, 그 다음에 보너스 작업. 이거는 뭐 독특한 거 있나, 있나봐. 화성 탐사 로봇 청소하기. 근데 이게 할 수 있는 컨텐츠가 생각보다 많은 것 같아서 게임 플레이 타임은 꽤 오랫동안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또 하나 자유 플레이인데, 우리가 지금까지 커리어 모드로 했던 거에서 마음에 드는 것들을 이제 다시 불러다가 청소할 수 있는 뭐 그런 플레이 모드인가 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전 모드. 이거는 시간 제한 안에, 시간 제한 아니면 물 사용량 한도 내에서 빠르게 청소를 마치는 뭐 그런 모드인 것 같네요. 일단 게임 플레이 방식은 기본적으로 일단 마찬가지로 고압 세척기를 사용해 가지고 청소를 해나가는 게임이다. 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알투 버튼을 누르면서 물을 뿌렸다 안 뿌렸다 할 수도 있고, 왼쪽 그 십자키 왼쪽을 눌러가지고 자동 분사를 통해서 그냥 좀 편안하게 분사하면서 청소할 수도 있고, 뭐 그런 식으로 씻겨져 나간다. 어찌 보면 색깔 놀이를 한다. 뭐 그런 식으로 보시면 편할 것 같네요. 자, 여러분들 그 파워워시 시뮬레이터 한번 시끄럽게, 어, 신나게 let's get 해봤으니까 차분히 차분히 한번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성격상 차분히 차분히랑은 좀 어울리질 않는 성격이다 보니까 저랑은 뭐 잘 안 맞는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저는 이쯤에서 물러가도록 할게요. 스태츄 뿅. 뿅.